산리오반 반장 선거를 시작하겠습니다. 반장 선거에 참가하는 친구는 시나모롤, 폼폼푸린, 마이멜로디, 포차코입니다. 자, 시나모롤이 먼저 발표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시나모롤입니다. 제가 반장이 되게 해주신다면 친구들이 싸우지 않, 않도록 잘 지도하겠습니다. 시나모롤 잘했어요. 다음은 폼폼푸린 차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폼폼푸린입니다. 제가 반장이 되게 해주신다면 교실을 깨끗하게 하겠습니다. 잘했어요, 폼폼푸린. 이번에는 마이멜로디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마이멜로디입니다. 제가 반장이 되게 해주신다면 우리 반 친구들이 모두 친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잘했어요, 마이멜로디. 포차코 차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포차코예요. 제가 반장이 되게 해주신다면 수업할 때 친구들이 딴짓, 딴짓을 하지 않게 하겠습니다. 다음 차례는 키티 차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키티입니다. 제가 반장이 되게 해주신다면 우리 반을 질서가 좋게 하겠습니다. 이제 발표를 다 했으니 투표를 할 거예요. 반장이 된 친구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시나모롤입니다. 축하합니다. 부반장이 된 친구는 포차코입니다. 축하합니다. 산리오 학교 이 학년 사 반 반장 선거가 끝났습니다.